안녕하세요, 아쿠아최입니다. 자, 잠깐 멘트 좀 합시다. 잠깐만요. 잠깐만.
아, 어렵다 진짜.
자, 일 등. 잠깐만요. 잠깐 꺼주실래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천 명 구독 달성. 시청자분들하고 약속 지킨 댄스, 댄스 타임입니다. 댄스 타임. 아, 이 숫자가 다 안 들어오는 거야. 몇 분, 몇 분이 들어오셨는지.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아, 조금, 좀 한 몇 분만 기다렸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십, 스무 명 들어오셨네. 고아이니, 아, 반갑습니다. <laughs> 천 명 달성 이벤트. 자, 구독자분들하고 약속, 약속 드린 춤을 잘 춰서가 아니라, 저는 참고로 춤을 한 번도 누구 앞에서 춰본 적이 없습니다. 예. 오로지 유튜브 이 약속 때문에, 약속 때문에 제가 먼저 이제 뭐라 그러지? 뭐 하는 거지?
아, 연습하고요. 연습 좀 하고요. 아, 이렇게 계속 해요.
해가지고 뭐, 뭐, 뭐지?
방송해요. 사람 많이 설명할게요.
약속? 약속인가? 뭐, 뭐라고 하지? 그거 뭐라고 얘기하는지? 어쨌든 자, <laughs> 기대는 하지 마세요. 그냥 행위, 어떤 우리도 이거, 이거, 이 아무나 챌린지 노래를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팬 서비스 차원에서 공약, 아, 공약 맞다, 공약. 공약했기 때문에 시키지도 않은 공약을 제가 해가지고 해, 하고 싶어서, 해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와이프하고 저하고 아무나 챌린지를 실방으로 이렇게 바로 하시는 분들 잘 없죠? 우리는 엔지 없이 그냥 갑니다. 당연히 좀 많이 부족할 겁니다. 전문 댄스가 아니라 처음 추는 거기 때문에. <laughs> 실망하면 구독 한번 더 누르고 갑니다. <laughs> 그 만족할 때까지 계속 추겠습니다. 여보, 됐나요? 안 됐어요? 아, 그냥 원래 당신 원래 춤 잘 추잖아요. 저야 뭐 원래 그러지만, 저는 원래 그러지만 당신은 원래 춤 잘 추는데 뭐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시면 되죠 뭐.
무슨 소리예요?
안 그러겠어요? 아, 목이 타네요. 참고로 저희, 저희가 막 춤을 맞춰보고 할 정도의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한 번도 맞춰본 적이 없습니다.
됐다. 비슷하게 됐어.
한 번도. 잠깐만요. 지금 아까 전에 마흔, 마흔 몇 분 계셨는데, 마흔 몇 분 계셨는데,
아, 간다면서요. 내가 골라요.
코코다님 안녕하세요.
네.
예?
아, 해요 빨리.
마흔 몇 분 계셨는데 어느 정도 이제 또 늦게 오신 분은 못 보실 수 있으니까 아, 이 구독을 누른다는 이런 발언을 하시면은 열심히 추겠습니다. 열심히. 그러니까 잘 춘다 못 춘다로서 이제 구독을 누르는 거 하지 말고요. 열심히 한다 안 한다. 여기에서 해, 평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한다 안 한다. 예? 저희가 이제 잘하는 게 아니야. 뭐 전, 전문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뭐 잘 못할 겁니다. 그냥 이쁘게 성의로 그냥 말 그대로 이벤트, 이벤트성입니다. 이벤트성. 이벤트로. 자, 뒤에 좀 배경을 좀 이쁘게 좀 해주시고요.
이쁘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밖에서 우리를 보면은 미친 사람인 줄 알아요.
뭔 상관이에요. 자, 서른두 분 계신데, 자, 이제 한, 지금 한 열두 시, 중국 시간으로 열두 시 칠 분 되는데요. 한 이 분이나 삼 분 정도 있다가, <laughs> Yes, I can. 서른두 분 왔어요. 아까 전에 사십육 명이었는데 다 안 오시는가 보군요. 그러면은 곧 바로 준비해서 바로 시작하기고, 아니죠. 그래서 이제 노래를 틀기 위해서 제가 리방을 한 거고요. 네, 했습니다. 노, 노래도, 노래 없이 또 어떻게 춤춥니까? 전문가도 아니고 <laughs> 아마추어인데 노래라도 틔워서 이제 어떻게 가야죠. 이제 그 뭐냐, 지코랑 그 화,
못 찾겠어요. 그렇게 찾으면.
아니요, 유튜브에서 그냥 찾으면 돼요. 유튜브에서. 지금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제가 찾을게 주세요. 그거. 네, 제가 찾을게 주세요. Let's go.
진짜 어렵어, 어려워.
아, 나 떨린다. 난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그거 왜 켜요? 왜 왜 켜요?
브이피엔 큐에스 찾죠, 여기서.
아, 끊기면 어떡하려고?
네?
끊기면 어떡하려고?
음, 아니요.
<laughs> 못 추면 신고.
열심히 춘다니까요, 열심히. 나오잖아요.
Ariel 深層抗菌抗臭，洗衫要抗菌，聞得到乾淨。
자, 다음 됐습니다. 주세요. 스탠드.
아, 여러분 다 오신 거 맞죠? 아, 한 번만 갑니다. 한 번만.
한 번만 갑니다.
한 번만 다 가겠습니다.
열심히 가겠습니다.
뭐 보시면은 우리 잠깐 그런 걸로 가기셔.
열심히. 잠깐 음, 음, 음량 체크 먼저 하고요. 자, 음량 괜찮죠? 이렇게 갈 겁니다. 괜찮죠? 음량 괜찮죠? 오케이, 갑니다. 잠깐만, 자, 자세 한번 잡고. 자. 이 정도 괜찮나? 이 정도 괜찮죠?
맞아요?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응?
안 보이잖아요.
아,
이거 보면서 해야 되니까.
아, 아 여기 보고 쳐야 되죠.
아, 이거, 이걸 좀 올려야 되겠구나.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몸이 좀 나와야 되죠.
이름 아니에요.
이 정도. 이 정도로 할까요? 이 정도로 할까요? 됐나? 되, 되, 되지? 이 정도 하면 되겠다. <laughs> 역사의 길이 길이 남시다. 어, 쪽팔리지는 걸 시작한다 지금 내가. 자, 한번 시작합시다. 이 정도 감시선 괜찮죠? 갑니다.
또 좌우로 제대로 못 잡으면 <laughs> 우리 먼저 이쪽 방향으로 갑시다. 예, 알죠? 예, 이쪽 방향으로 가야 돼요. 알았죠? 가요.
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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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시작.
좋습니다.
한 번 더 가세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끝났어요.
어, 땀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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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난 했다. 난 했다. 화이팅. 아이고, 와이프. 아, 됐다.
아, 진짜 웃겨.
자,
아, 벌칙 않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개인으로 연습이었습니다. 여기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로 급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 땀난다.
아니, 잠깐만요.
아, 쪽팔려서 얘기를 못하겠다.
저 얘기 들어. 괜찮.
<laughs> 자, 주무세요.
아, 아, 뭐, 아, 조금만 있어봐.
빠이빠이. 고맙습니다. 아무나 챌린지 짧게 갑니다.
아니, 아니, 조금만 호응 좀 이렇게 있어요. 호응이 좀 있어요. 기다려봐요, 조금만.
아, 그만해요. 가, 자십시다.
아, 조금만 있어봐요. 아, 여러분도 좀 삭혀야죠. 이 분위기를 있잖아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니, 여운을 남기고 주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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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
아니에요. 아,
<laughs> 주무세요. 자, 마무리하고 자겠습니다. 부끄럽습니다. <laughs> 자,
아, 진짜.
마무리합시다, 지금.